하! 이센만주 내기가 그로이 맛있다.
뭐라고?
천만십의 열기가 미쳤습니다.
<laughs> 아,
미쳤습니다!
아시아 전역을 강타하고 있는 천만십 먹방, 오늘은 스시편입니다.
아, 초밥!
그래서 일본어로.
스시는 사실 10만 원이면 끝났다고 봐야죠.
아니, 끝났다고 말고가 아니라 10만원 아니면 스시 제대로 못 먹습니다.
1,000원은 그냥 스시 모양 뭐 미니어처 사가지고 그냥.
요번에는 정말 탐나는 10만 원 제가 가져가겠습니다.
내가
뭐라고요? <laughs> 아 근데 내가 제안을 하나 하겠습니다.
뭔데?
내가 이 천만십에서 뽑기 운이 너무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진짜 운이잖아 이거는.
운 아니야. 뭔가 음모가 있다고. 나를 둘러싼 어떤 의혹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진짜 정정당당하고 참신한 게임으로 가위바위보 한번 합시다. 만약에 가위바위보도 내가 진다, 그럼 이건 내가 그냥 나가리라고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럼 바로 합시다. 가위바위보! 10만원!
아, 내도 까불이랑 엮이다니.
마지막에 우리 둘이라도 그냥 뽑기로 할까?
자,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왜 잘못 없는 쇼파한테 그래요?
아, 이런 소파.
자, 진짜 10,000원.
와, 다행이다. 뭐라도 먹을 수 있다. 와, 개망했다.
와, 소파. 할 말도 없다. 와.
아.
길거리에서 돈 흔들고 다니는 졸부 같아 보이.
그래, 그래. 총 맞다, 총 맞아.
에이.
<laughs> 참고로 강호이가 초밥 진짜 좋아하거든요.
자, 오늘 같은 날은 솔직히 내가 10만 원 받아야 되는 게 맞다. 근데
가위바위보 잘하던가.
왜 이렇게 냉정하게 말하는데?
네가 제안했잖아. 네가 제안했잖아.
그래.
일단 저는 여기 연어초밥 맛집으로 한번 가서 먹고 오겠습니다.
아, 근데 우리도 거기 갈 생각인데요?
나도 그거 갈래.
야, 거기는 너희 못 와.
우리도 거기 갈 생각인데요? 네가 뭔데 판단해?
아니, 난 갈 수 있다.
사장님이 판단해 그건.
그래.
너희 못 올 텐데.
저 가난한 뒷모습 곰이 되어라.
<laughs>
아, 뭐?
낫게 초밥은 먹을 수 있는데.
내가 먹을 수 있는 게 한 개도 없다.
그건 아쉽고. <laughs> 내 피스는 먹을 수 있다네, 어떻게든.
그걸로 배나 부르겠나?
일단 먹을 수 있는 것 자체로 감사해야지. 니 먹으면 뭐 생각해둔 거 있나?
알겠지? 내가 한번 찾아볼게. 이게 그런 게 있을 거거든. 그래, 1,000원 스시 있다고.
그런 곳이 있다고?
부산 동네에 하나 있고.
와. 아니, 서울에 없어요?
아우! 서울에 하나 있는데요. 한 접시에 1,000원짜리.
진짜로?
야, 들라이 들라이.
오!
아, 촬영 되는지만 물어보고.
좋아, 좋아.
됐다.
진짜 된다.
간다, 간다, 간다.
촬영 된대. 야, 그럼 나도 거기서 황제야, 나는. <laughs> 난 최강이야, 거기서.
아, 역시 집이 편하다 맞지?
아니 뭐 당연한 말을.
아, 저는 이렇게 아주 고급진, 이야, 저는 이렇게 고급진 연어초밥을 포장해왔습니다.
어? 서비스! 확실히 오늘 운이 좋네.
그런데 서비스까지 받았네.
야, 때깔 보세요. 아.
오.
녹는다, 녹아. 요거 알죠, 요거. 요거. 다 올려. 와.
이거 뭐죠?
와, 이게 서비스로 주신 새우 초밥이네요.
와, 아니 어떻게 또 새우냐? 너 뭐지?
잘 먹겠습니다. 서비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연어초밥 10피스에 23,000원입니다, 여러분.
확실히 좀 비싸긴 하구나.
그러니까 10,000원으로도 못 먹어. 지금 애들 저렴한 곳 찾아가느라 되게 멀리 가고 있을걸요?
아까 내가 봤는데 근데 파는 곳이 있더라.
아, 진짜?
강호이도 어딘가에서 먹을 수가 있더라.
여기 근처에 없을 텐데.
근처는 아니야.
<laughs>
어? 아니, 노원 쪽까지 왔는데 니 따라서 1시간 넘게 왔다.
아 근데 이제 여기가 확실합니다. 여기가 네가 황제가 될 수 있는 곳이다. 내가 네 킹메이커다.
아, 1시간 써서 올 가치가 충분한 건가?
가보자고. 야 이거 봐라 이거. 야 이거 봐라.
포장초밥이네요.
즉석에서 만들어서 바로 올리는데 이 가격이 미쳤네.
와, 말도 안 되는데.
내 전략을 말할게. 네가 먹는 걸 보고 나는 그 중에 best of best를 딱 고를 거야.
아, 내가 그럼 친히 널 위해서 일반 접시 위주로 다양하게 먹어보겠어.
아 오케이.
그게 뭘까? 오, 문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야.
이야, 진짜 맛있는데? 바로 후보 2번 들어갑니다.
와.
와, 이거 맛있지?
이 보고 으악.
정말 좋아합니다. 제가 정말 좋아합니다. 아,
미쳐. 와. 오.
이건 것 같은데.
왜?
다른 거 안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와, 이게 뭐야? 어? 일단 생선이 아닌 것 같습니다.
야 이거는
고기인가요? 돼지고기?
왜?
이건 것 같은데?
뭐 이건가?
아니, 이거 내가 다양하게 먹을수록 네 고민만 더 커질 것 같다.
아니다.
그러면 요번에는 요거 일반 연어는 어떻습니까?
오 이것도 뭐야?
연어 본연의 맛을 한번 즐겨보겠어. 연어의 품질이 좋다? 아, 녹아. 아니, 요것도 한번. 예.
그게 뭔데?
그러니까 계란인데 니는 이거 어차피 안 먹을 거잖아, 계란.
예, 저는 타마고 초밥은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그래, 나는 뭐 그래도 좋아하니까. 노랭이도 특히나 좋아하는 초밥이기 때문에.
아, 클리어.
뭐가 아쉬운데?
아니, 솔직히 10피스는 모자라지.
10피스도 10피스인데 저 돈이 남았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끝낸다는 거는 애들한테도 미안해. 그래서 제가 한번 초밥을 직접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니, 사 먹는 초밥은 딱 정해져 있잖아. 그 틀을 제가 한번 깨보겠습니다.
좀 신박한 게 있나 봐.
아니, 내가 원하는 거 올리면 그 초밥 아니야?
아, 저도 일단은 너무 배가 고파서 뭘 좀 먹어야겠습니다.
뭐야 이거?
미소장.
오, 그리고
아, 저량하다.
엄연한 손님에게 주어지는 서비스입니다.
아니 이게 근데
비록 私 있지 zero zero but 私 100% 손님.
밥값 제대로 하라고.
와, 돈도 없는데 제대로 못하고.
딱 절반 먹었거든요, 5,000원치.
네.
아, 이거 스시도 스시인데 저희 또 이 이목을 집중시키는 메뉴가 있네요. 우동.
오!
3,000원이야.
야, 우동 3,000원.
말도 안 되는 가격인데.
약간 미니 우동 같은 것 같다.
스시집에서 이 우동 이거는 또 별미거든요.
와, 야, 미니 우동 치고는 좀 큰데.
야, 이거 미니 우동이 아니야. 그냥 우동이야. 저 겁나 맛있어. 이거 우동만 먹기 좀 아쉽습니다.
와, 갑자기 초밥.
야, 이거 새우 초밥이야. 와, 불연어.
와, 씨.
와, 아부리 연어.
아부리.
와.
10,000원으로 이런 푸짐한 그림을 만들어내다니.
벌써 배불러 온다.
아니, 갑자기 먹자.
와, 진짜 만들려나 보네요.
자, 일단 초밥이니까 촛물을 만들어서 밥이랑 섞어봐야겠죠? 식초를 조금 들어가주고요. 맛소금도 살짝 한 꼬집, 설탕도 한 꼬집.
보통 밥에다가 바로 넣지 않고 이제 촛물을 만들어서 붓죠.
아니 몰라, 내 맘대로 할 거야. <laughs> 자, 이렇게 밥을 만들었으면 이제 재료가 들어가야겠죠?
<laughs>
여러가지 재료를 마트에서 사왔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 짜잔! 소고기!
아우.
역시 초밥은 소고기죠.
약간 아니 그러면 사실 이 그냥 초밥 만들어 드세요 뭐 이런 느낌인데요.
딱 먹기도 좋게 잘려있어. 와, 냄새, 와! 끝났다, 이거는. 1,000원 만원으로는 이걸 이길 수 없습니다, 여러분. 밥을 이렇게 말아주고, 짜잔! 소고기 초밥입니다.
오.
<laughs> 밖에서 파는 소고기 초밥이랑은 다릅니다, 여러분.
어허.
짜고 많이 먹어보세요.
와우. 와우.
여러분, 소고기는 끝이 아닙니다. 두 번째 음식이 남았습니다. 짜란!
아.
제가 또 계란초밥 좋아하거든요. 계란초밥 만들어 보겠습니다.
근데 계란 초밥 만들기 쉽지 않을 텐데.
계란초밥이 제일 만들기 쉬운 초밥입니다.
아니 그 계란 초밥에 약간 토실토실 도톰한 식감을 네가 낼 수 있다고 쉽게?
기대해보세요.
이게 뭐야?
계란이지 않습니까?
당신 계란 초밥 몰라요?
계란!
아니 내가 알던 그 계란이 아닌데요?
아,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아, 기다리라고요?
네. 이렇게 밥을 말아주고 계란을 짜잔! 계란초밥!
아, 이거 아니잖아요.
계란초밥 아니에요?
아, 이게 무슨 계란초밥이에요?
두툼한데?
아니 두툼하긴 한데. 아니 우리가 알던 그 계란초밥 아니잖아요.
아, 있어 보세요. 자, 여기 위에 이제
아니 뭐야 이게 무슨 계란초밥이에요? 아, 누가 계란초밥에 케첩 올려서 먹어요?
자, 계란초밥.
아니
우와!
아, 그냥 백반이겠죠 무슨. 이게 무슨 초밥이에요 이게? 이게 뭔 초밥이야 이게.
야!
도톰도톰하고 맛있네.
어느덧 선택의 시간이 온 것 같군요.
오.
코너 속의 코너, 강호이의 생각을 맞춰라. 오늘 진열이가 먹었던 여러 가지 초밥 중 과연 강호이는 무엇을 고를 것인가? 지금 일시정지를 누르고 예측하세요. 결정했습니다.
뭐야?
결국 이거야.
아, 어니언 연어였군.
아, 결국 이 한 입에 모든 걸 걸겠습니다.
우와.
와, 여러 가지 감정이 공존합니다.
우와.
맛있는 초밥을 먹으면 너무나 행복함. 치아에 낀 걸 계속 빨아먹는 나의 미련. 행복했다.
저도 어느덧 마지막 초밥입니다. 면이랑 같이 먹을 거야. 그냥 면보다 이게 나 훨씬 좋다. 소스가 있는 게 좋네.
아, 근데 연어 아무리 먹을걸.
아니 어니언이랑 양대산맥인 것 같은데 닌 양도 따져야 되니까 닌 어니언이 맞았어.
약간 본인과는 위치가 다르다고 말하는 듯한 저 건방짐.
그걸 이해했다니 다행이구만. 그래 니랑 내랑 다르지. 아직도 우동이 남았어. 락교 좀 먹고 있으라. 네가 내 킹메이커긴 해. 진짜 여기까지 안내해준 거 정말 고마우니까 우동 한 접시 하세요.
오. 야, 이게 3,000원이라고?
아 진짜 말이 안 돼.
앞으로 천만십은 3,000원, 10,000원, 10만원 해야겠다. 이 정도는 먹어야 되는 것 같아요.
불쌍한 슈퍼 푸드보이.
<laughs> 갑자기?
<laughs> 나도 갑자기 자연스럽게 나왔어.
아, 여러분 끝이 아닙니다.
더 있다고요?
아, 이걸로는 아직 돈이 많이 남죠. 그래서 세 번째도 준비했습니다.
<laughs> 아니 이거 뭐 뷔페야? 뭐?
<laughs> 자, 세 번째 재료는 바로 짜잔!
불닭볶음면? 사실 한 번도 생각 못 해봤는데.
고정관념을 깨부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말아주고 짜잔! 불닭초밥!
맛있는데요?
근데 비주얼은 좀 별로 <laughs> 같지가 않아요.
요리는 원래 맛으로 먹는 겁니다. 이 집에서 만드는 건 비주얼을 기대하지 마. 야,
아, 이거 사실 그냥 접시 없어가지고 손바닥에 올려 먹는 거잖아요, 그냥.
아니야. 집에서 가장 만들기 쉬운 초밥 중에 하나인 불닭 초밥입니다.
아니 뭐야.
이러시면 웃깁니까?
웃기냐고요?
네.
나중에 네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세요.
<laughs> 그럴 줄 알고 네 번째 초밥을 준비했어.
아니 또 있다고?
진짜 마지막이야 이번에.
와, 그만해 제발.
자, 마지막 초밥. 짜란.
와, 치킨이네요.
야, 이 보이십니까 이거? 이거는 뭐 밥이랑 조합 유명하잖아요. 밥에다가 이렇게 양념을 이렇게 비벼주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를 이제 이렇게 뭉쳐가지고 닭고기를 올리면 짜잔! 지코바 초밥.
잠시만요.
왜요?
이거 진짜 초밥이 아니잖아요.
초밥인데요?
아니 무슨 초밥이에요? 그냥 비빔밥이죠 이게.
아니, 그러면 여기에 식초를 살짝 살짝 해가지고
식초 냄새. 식초 냄새.
짜잔!
그냥 치아라 식초 냄새 나.
아, 왜? 촛불 들어왔잖아요.
아, 초밥 맞네요. 아, 드세요, 드세요.
아,
식초 냄새.
<coughs>
아, 이마 이거 급하게 뿌리고 이러잖아.
제일 맛있어.
아, 당연히 치킨이 얼만데 그거 맛있겠지.
<laughs>
여러분들 잘 안 느껴지시겠지만 진짜 식초 냄새 오집니다 지금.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 제가 지금까지 이제 당시 초밥 만든 거 보니까 밥 없이 그냥 나온 재료들로 그냥 먹는 게 훨씬 맛있는 것 같습니다.
네. 어? 아, 솔직히 재료 많이 남았거든요? 이렇게 한번 먹어볼까요?
또 그냥 만들어 놓고 식초 뿌리고 초밥이라 하려고.
와, 멋있어. 와. 자, 이 소고기, 계란 후라이, 지코바, 그리고 안에 불닭.
아, 이게 뭐 사실 맛있는 그냥 한 끼 아닙니까? 스시가 아니라 이거는.
자, 그래서 생각을 해봤는데 이게 초밥이랑 <laughs> 너무 거리가 멀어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건 짜오에게 양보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먹어도 될까요?
드세요.
아, 약간 룰에 좀 어긋나는 것 같아서 제가 먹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맛있게 드셔주세요.
아, 그럼요. 모든 걸 합쳐서 쉽지 않겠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 입에 가는? 와,
다 집었어.
와 진짜.
와, 스시 먹는 것보다 이게 훨씬 맛있어.
<laughs> 아, 잘 먹는다. 아, 근데 저희가 이거 만드느라 꽤 시간이 지났거든요? 근데 아직도 애들이 안 와.
아까 후보 중에 거론된 게 부산, 수원 이런 게 있었거든.
<laughs> 아, 뭐 어디까지 간 거야?
보고 싶어. 제발 와라. 고기 먹고 있을게.
뭐 먹었습니까?
당신들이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초밥을 먹었습니다, 저는.
저는 완전 황제 초밥 먹었습니다.
저는
아니 10,000원으로 어떻게 황새를 먹지?
진짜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진짜 푸짐하게 즐겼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푸짐이란 단어를 쓴다고?
네가 오늘 먹었던 초밥들이 뭐 있지?
뭐 연어, 새우, 뭐 계란, 문어, 고기, 삼겹살, 초밥 뭐 다 있습니다.
와, 10,000원으로?
아니, 노랭이보다 더 잘 먹었는데?
아, 그건 아니야.
아, 그렇긴 해.
그래?
<laughs>
제가 뭘 먹었는지 엄청 궁금하지 않습니까?
손가락이 다 빨아내.
어,
<laughs> 나 배부.
이대로 두고 볼 수만은 없을 것 같습니다.
다음엔 가위바위보.
이대로는 안 될 것 같아.